안녕하세요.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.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신형 더뉴 K 쓰리 차량입니다. 이제 이 차량에 시공된 엠비언트는 아크릴 ambient입니다. 네, 더뉴 K 쓰리 차량 같은 경우 보시면 아크릴 ambient가 이렇게 시공이 돼야 됩니다. 네, 기본 구성은 문짝 네 개, 대시보드 두 개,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풋등 일 열, 이 열, 그리고 벤츠 송풍구 이렇게 시공해 드렸고요. 이제 내비 연동을 했기 때문에 내비에서 엠비언트 색깔 바꿔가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제 세븐 크로스 기능과 굿바이 웰컴 기능도 쓸 수가 있고요. 이제 K 쓰리 차량은 일 세대부터 지금까지 나온 차량 전부 다 작업 난이도가 되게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작업자가 이 정도면 만족한다 이러면 뭐, 어, 뭐 어려울지 모르겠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 아크릴이 정확하게 매립을 하는 걸 선호를 해요. 조금 더 돌출되지 않게끔, 진짜 일 밀리미터도 아니에요. 영 점 영일 밀리미터도 돌출되지 않게끔 작업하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가공을 통해 가지고 아크릴을 매립합니다. 이렇게 해야 주간에 이질감이 없고 깔끔한 모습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아크릴이 이 문짝 열고 닫을 때 반동으로 인해서 다시 튀어나오지 않도록 속안에 보강 작업도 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오랜 기간 불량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. K 쓰리 차량 ambient는 가급적이면 작업을 많이 해본 곳에서 하시길 권장합니다. 오히려 이 옆쪽에서 작업하고 있는 지금 케이 세븐, 저쪽에 또 지금 작업해야 되는 그랜저, 이런 차량보다 더 까다로운 차종이 케이 쓰리예요. 이런 차량은 이제 비노출하기 때문에 어, 워낙 저희가 비노출 많이 해서 그런 건지 까다롭진 않은데, K 쓰리 차량은 비노출도 안 되고 아크릴로 이제 작업을 할 때 돌출이 또 돼서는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꼭 작업 많이 해본 곳에서 시공 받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. 안녕.